오빠 뭐해? 피곤해서 좀 쉬려고. 밥 먹기 전에도 계속 잤잖아. 또 자려고? 원래 잠이라는 게 자도 자도 부족하잖아. 오빠 매번 처가에 와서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잘 거야? 우리 엄마 아빠 뻘쭘해 하시는데 가서 아무 말이라도 좀 해봐. 그럼 잠도 깨고 좋잖아. 무슨 얘기를 해. 할 얘기가 있어야 하지. 평소 자주 뵙는 것도 아니고 얘기를 하려고 해도 겹치는 주제가 없는데. 남자들끼리 하는 얘기들 많잖아. 축구 얘기라든지 회사 얘기라든지 오빠가 아무 말이나 해도 우리 아빠는 알아서 잘 받아줘. 처가에 오면 편하게 있으라면서 그런 게 편하게 있는 거야? 난 회사에서 야근도 많고 종일 떠드는 직업이라 쉬는 날에는 그냥 누워서 쉬고 싶어. 오빠 마음 알겠는데 오빠가 너무 아무 말도 안 하니까 우리 식구들이 다들 오빠 눈치 보는 것 같단 말이야. 아, 진짜 할 얘기가 없어서 그래. 괜히 어른들 앞이라고 없는 얘기 쥐어짜서 살갑게 구는 거? 그런 건 솔직히 가식 같아서 생각만 해도 온몸에 소름이 돋아. 우리 부모님이랑 잘 어울리려고 노력 좀 하라는 건데 그게 소름이 돋는다고? 나 그런 아부 못 떠는 성격인 거 알잖아. 그리고 잘 살고 있다는 거 아는 정도면 됐지. 굳이 쓸데없이 시답잖은 얘기해서 체력 낭비할 필요가 있냐? 낭비 좀 하면 안 돼? 남도 아닌데? 난 뭐 시댁이 편해서 어머님 아버님께 잘하는 줄 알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여긴 오빠 처가고 내 친정이야. 난 시댁이고 처가고 불편함을 감수하면서라도 식구니까 더 잘하려고 애써야 한다고 생각해. 누가 식구 아니라고 생각한대. 그냥 좀 살갑게 해주면 안 돼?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잖아. 아, 난 이런 얘기하는 거 자체가 스트레스야. 가뜩이나 처가댁 불편한데 너까지 이런 얘기하지 마. 그래서 이렇게 잠만 자고 TV만 보겠다고 오랜만에 우리 집 온 건데? 그럼 네 말은 내가 춤이라도 추고 노래라도 불러야 한다는 거야? 참다 참다 말하는 건데 오빠가 이럴 때마다 나 자체를 무시하는 것 같아. 뭐가 또 그렇게 돼? 내가 뭘 무시한다고 그래? 거의 명절에만 우리 집 오는 건데 그때마다 우리 집 선물 나만 신경 쓰고 나만 골랐어도 막상 우리 집 들어갈 때 그래도 오빠 사위 대접 받으라고 오빠가 선물 준비한 척 들고 가라고 했더니 일상 오빠 집만 챙기잖아. 나 명절에 시댁보다 오빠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아. 아, 왜 갑자기 싸움을 걸고 난리야? 그동안은 별말 하지도 않더니. 당연한 거 아니야? 그동안은 오랜만에 우리 부모님 뵙는 건데 싸우는 모습 보여드리기 싫어서 아무 말 안 하고 넘어갔던 거야. 오빠가 그럴 때마다 내가 따졌으면 명절마다 우리 매번 싸웠어. 그럼 나더러 어쩌라고. 나한텐 쉬는 날 여기까지 오는 것도 충분한 정성이고 성의야. 오빠가 이런 식이니까 우리 엄마 아빠도 오빠 눈치만 보고 덜 챙겨주는 거야. 그러면서 둘째 사위 차별한다고 생각하지 마. 다 자업자득인 거니까. 그래서 장인 어른이 형님한테만 차 사준다고 한 거냐? 뜬금없이 무슨 소리야? 바람 쐬러 잠깐 나갔는데 장인 어른이랑 형님이 밖에서 얘기하고 있더라. 일부러 엿들으려고 했던 건 아닌데 들려서 들었어. 뭐가 그렇게 감사한지 형님이 장인 어른한테 굽신거리고 온갖 아부를 다 떨길래 들어보니까 형님이 아이 태어나고 너무 빠듯했는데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 아, 차 얘기했나 보네. 근데 그걸 또 뭐 굽신거린다고 표현을 하냐?
뭐야, 너 이미 알고 있었어? 어, 이번에 폭우 때문에 형부 차가 침수돼서 폐차했다고 하더라고. 아이도 있고 당장 차 살 만큼 여유롭지 못해서 차 없이 지내고 있었는데 아빠가 그게 안타까워서 차 사주신다고 했다더라. 와, 어떻게 나만 쏙 빼놓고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 뭘 오빠만 쏙 빼놔. 아까 낮에 후식 먹으면서 나눴던 얘기들이야. 오빠가 피곤하다고 밥 먹자마자 방에 들어가서 못 들은 거잖아. 아, 됐고 요점은 그게 아니야. 나 지금 굉장히 어이없거든? 오빠가 어이없을 건 뭔데? 당연히 어이없지. 사위가 하나도 아니고 왜 형님만 사주신대? 뭐 사주기로 하셨는데? 뭐래, 형부 차는 폐차했다니까. 오빠는 차 멀쩡하잖아. 그리고 누굴 사주든 그건 아빠 마음이지. 오빠가 왜 어이없어 만에 그런 말을 해? 오빠가 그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그런 게 어딨어. 사주실 거면 사위들 다 똑같이 사주셔야지. 누구는 사주고 누구는 안 사주고 명백한 차별이야. 그리고 장인어른 의도도 솔직히 좀 황당해. 뭐라고? 우리 아빠가 무슨 의도가 있어? 내가 바람 쐬러 집 앞에 자주 나가는 거 아시면서 마치 일부러 나 들으라는 것처럼 큰 소리로 말씀하시는 게 황당하잖아. 꼭 처가에 잘한 사위는 떡 하나 더 주고 그렇지 못한 너는 국물도 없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서 기분 나쁘다고. 아니, 뭐라는 거야. 오빠 그거 피해망상이야. 아빠는 전혀 그런 뜻이 아니고 단지 정말 형부 차 폐차돼서 당장 차가 없으니까 순수한 마음으로 사준 것뿐이라고. 네가 남자들 언어에 대해서 뭘 잘 알아. 그렇게 차라리 서운하고 화나면 우리 아빠한테 뭐라도 해보든가. 장인어른, 왜 저는 차 안 사주시냐고. 바보냐? 그걸 어떻게 내 입으로 말하냐? 너 같으면 장인어른 저도 차 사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 그럼 나보고 뭐 어쩌라는 거야? 우리 신랑이 질투하니까 형부 차 사주지 말라고 아빠한테 말해줘? 아니면 사위들 차별하지 말고 오빠도 차 사주라고 말해줘? 내 말은 그런 거지. 아예 몰랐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알아버린 이상 기분이 찝찝해서 짜증난다고. 누구는 연식이 몇 년이나 된 차 끌고 다니는데 누구는 장인한테 사랑받아서 새 차 타게 생겼으니까 네 말대로 남도 아니고 같은 식구끼리. 유치원생이야? 그리고 우리 아빠가 형부한테 비싼 거 사주는 것도 아니고 아빠 형편에 맞게 사주시는 거야. 근데 뭐 그거까지 우리가 이래라 저래라 해야 해? 당하는 내 입장에선 차별받는 것 같아서 기분 나쁘다니까? 넌 우리 집에 며느리가 여러 명인데 시부모님이 너만 빼고 다른 며느리한테만 명품백 사주면 화 안 낼 것 같아? 뭐? 아니, 형부가 아빠한테 잘하잖아. 형부는 오빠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 부모님한테 잘해. 아빠 병원 갈 때면 본인이 꼭 연차 써서 모시고 갔다 오고 전화도 더 많이 드리고 주말에는 한 번씩 엄마 아빠 모시고 여행도 가고 예쁜 짓 많이 해. 아빠도 그렇게 애써주는 형부한테 고마워서라도 차 사주고 싶겠지. 근데 오빠 뭐 했어? 우리 집 가면 장인어른 장모님한테 인사만 간신히 하고 밥만 먹고 대화도 안 하고 방구석에만 틀어박혀 있잖아. 말을 뭐 그렇게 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말썽 부리고 사고만 치는 사위보다 그냥 열심히 묵묵하게 잘 살아주는 사위가 훨씬 더 나은 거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억지인 거 알지? 지금 이 순간에도 오빠는 우리 부모님한테 아무것도 안 하면서 불평만 하고 있잖아. 나라면 불평할 시간에 나가서 얼굴이라도 더 비추겠어.
진짜 너무한다 다들. 난 정말 처가댁에 할 도리를 다 했는데 훨씬 더 아부하는 사위가 있다고 이렇게나 차별을 받을 줄이야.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너는 내 마음 이해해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마치 우리가 남보다 더 못한 사이 같다. 어이가 없다. 친자식인 나도 가만히 있는데 왜 오빠가 분위기 파악 못하고 나대는지 모르겠어. 뭐라고 나대? 와이프란 사람이 말을 왜 그렇게 해? 당연히 내 입장 이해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와이프 입장에선 남편이 내 친정에 겨우 그 정도로밖에 못하는 게 더 서운하고 화가 나. 그래, 말을 말자. 원래는 뭐 말했어? 오빤 항상 우리 집에 오면 말이 없어지는 사람이야. 무슨 투명인간도 아니고 그놈의 초능력이 우리 집에서만 발현되는 거 나도 이제 지쳐. 결혼 4년 차에 아무리 명절이나 제사에만 얼굴 본다고 하더라도 진짜 너무하다. 오히려 자주 못 뵙고 적게 보는 거면 더더욱 잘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오빠라면 평소에 못했던 효도 몰아서 하려고 노력했을 거야. 아, 시끄러워. 나 잘 거니까. 그렇게 살가운 네 친정 식구들이랑 가서 놀든지 말든지 해. 어차피 넌 친정만 안중 있는 사람이라 애초에 기대도 없었어. 오빠가 하는 행동은 되게 기대가 큰 행동인 줄 아나 봐. 그래, 잘하자. 우리 집을 겨우 숙박업소로 여긴 오빠한테 내가 뭘 더 바라겠니? 오빠가 이럴 때마다 엄마 아빠가 우리 부부 싸웠냐고 물어보는 것도 죄송스러워 죽겠다. 저게 진짜. 며칠 후. 야, 너 지금 뭐하냐? 뭘? 우리 집에 가서 한마디도 안 하고 엄마가 불러도 버릇없게 방구석에 틀어박혀서 대답하고 밥 다 먹고 네 밥그릇만 치우고 다시 방구석에 들어가고 이게 올바른 짓이라고 봐? 버릇없는 짓이란 건 느껴져? 당연한 거 아니야? 설마 지금 일부러 그랬단 거야? 어, 내가 좋은 말로 하니까 못 알아듣는 것 같아서 너가 우리 친정에 가서 하는 행동 똑같이 해줬을 뿐이야. 야, 유치하게 이럴래? 유치? 너는 그 유치한 행동을 결혼 생활 4년 동안 해왔어. 난 이번에 겨우 한 번 했는데 그게 그렇게 기분이 나빴니? 뭐라고? 적어도 우리 부모님은 며느리를 차별하지 않았거든? 네가 그딴 식으로 행동한 바람에 우리 엄마가 얼마나 당황하고 화가 나셨는지 알아? 어머님도 아셔야지. 네가 우리 집에 못하니까 나도 시댁에 잘할 의무가 없다는 걸. 야, 너 나랑 이혼이라도 할 작정이야? 못할 게 뭐가 있어? 우리 아직 아이도 없는데? 너 진짜 제정신이야? 이런 문제가 쌓이면 이혼만 하는 게 아니라 소송의 진흙탕 싸움에 아주 만신창이가 될 수도 있어. 제일 무서운 게 감정 싸움이라는 거 몰라? 진짜 올해 들어서 왜 이래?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 누가 들으면 내가 가정폭력이라도 하는 줄 알겠네. 주먹질을 해야만 폭력인 줄 알아? 우리 집에 자주 찾아뵙는 것도 아닌데 갈 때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아무하고도 안 어울리려고 하면서 가족 사이에 갈등을 일으키는 것도 정서적 폭력이야. 또 그 소리야. 보통 처가에 가면 안부 인사라도 해야 되는데 누가 먼저 말 걸기 전까지 얘기 절대 안 하는 이 모습 진짜 꼴보기 싫은 거 알아? 왜 내가 너 때문에 우리 부모님이 눈치를 봐야 해? 언니랑 동생도 명절 때마다 네 그 행실 때문에 불편해서 어쩔 줄 몰라 해. 네 때문에 나만 괜히 불효하고 있는 기분이라고. 나 때문에 그렇게 힘들면 네 친정에 안 가면 되잖아. 꼭 나를 끌고 가면서 왜 스트레스를 자처해? 그리고 나 그렇게까지 막대먹은 사람 아니거든? 네가 그렇다고 잘난 사람도 아니잖아. 형부랑 제부는 처가가 불편하더라도 예의 갖추고 되게 잘해. 형부는 다정다감하게 우리 부모님 잘 챙기고 제부는 우리 엄마 아빠한테 점수 따려고 노력하는 애교쟁이야. 내가 몇 번을 말해. 난 그런 성격 아니라고. 그런 사위들이 있으면 안 그런 사위들도 있는 법인 거 몰라? 사위들은 다 살갑게 행동한다고 생각하지 마. 일반화하지 말라고. 너가 묵묵하더라도 마음이 예쁘면 그런 진심이 우리 부모님한테 잘만 전해졌을 거야. 그런데 사위들 셋이 모이면 네 혼자 묵언 수행하면서 묻는 말에 답도 안 하고 얼굴엔 귀찮음이 가득 묻어있는데 누가 좋게 봐주겠니? 그리고 그러고 있는 모습 보면 진짜 한심스러워. 뭐라고 한심? 네가 그렇게 혼자 거리 두면 뭐 멋있어 보일 것 같아? 무슨 고독한 가을 남자로 보이고 싶은 거야? 너 때문에 나까지 민망해. 식구들 입장에선 눈치 보고 불편한 게 당연한 거야. 그때마다 솔직히 나도 너한테 오만정 다 떨어져. 정 떨어지면 어쩔 건데 맞춰갈 생각을 해야지. 어떻게 나를 너희 친정 분위기에 끼워 맞추려고 해? 대화가 통해야 맞추든 말든 하지. 솔직히 지금 이렇게 말이 안 통하니까 이혼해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뭐? 내가 제일 기분 나쁜 건 대화하면서 너가 은근히 우리 부모님을 차별이나 하는 치졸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말한다는 거야. 지금은 결혼 4년 차라 이 정도지만 나중엔 네가 우리 부모님을 더 함부로 대할 것 같아서 그냥 이혼하고 싶어. 안 되겠다. 말하면서 느낀 건데 그냥 우리 이혼하자. 뭘 그렇게까지 생각해? 과대망상이냐? 다른 문제가 있었으면 납득이 가겠는데 겨우 이번 일 하나 때문에 이혼까지 입에 올리는 건 네가 오버하는 거야. 오버? 웃기고 있네. 넌 그냥 처가를 개무시한 것뿐이야. 편하게 이혼해줄 거 아니지? 그럼 지금 내가 느낀 감정 너도 느낄 때까지 나도 너네 집 철저히 개무시해줄게. 뭐? 내가 네 따라하는 행동이 숨막히고 스트레스 받으면 그땐 알아서 이혼 도장 찍어주겠지 뭐. 너 지금 이혼으로 협박하는 거야? 나 정도 되니까 너랑 대화로 해결해보려고 지금까지 노력했던 거야. 다른 여자 같았으면 너 진작에 이혼당했거나 처가 어른한테 한 대 쳐맞고 버림받았어. 나 짐 싸서 우리 집 갈 거니까 이혼 생각해보고 목소리는 듣기 싫으니까 문자로 말해. 나 간다. 여보! 아 여보! 여보!